안녕하세요, 대운수산입니다. 12월 30일 횟감 참돔, 구이용 참돔, 횟감 자랭이병어, 고시, 딱돔, 나막스 판매하는 영상입니다. 이거 횟감 참돔입니다. 3마리씩 판매하고 3마리 5.3kg 나가네요. 가격은 택배비까지 53,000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 횟감 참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딱돔입니다. 30미 들어가고 30마리에 7kg 나갑니다. 가격은 택배비까지 7만원입니다. 아니, 10만원입니다. 10만원. 딱돔입니다. 딱돔. 이제 오늘 구이용 참돔인데 오늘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제 20마리씩 판매하겠습니다. 이거 10마리에 우선은 10마리 3.5kg 나가니까 20마리에 7kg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참돔입니다. 오늘 이거 참돔 좀 싸게 팔겠습니다. 20마리에 택배비까지 6만원입니다. 이렇게 구이용 참돔입니다. 오늘 좀 가격이 저렴하니까 오늘 사서 이제 손질해서 냉동에 넣어 두셨다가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참돔입니다. 그리고 횟감 자랭이 병어입니다. 오늘 자랭이 병어이고, 자랭이 병어는 소개가 잘 자랍니다. 그리고 배마다 자랭이 병어는 이제 경매가가 좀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자랭이 병어 오늘 9kg에 43,000원입니다. 택배비까지 43,000원입니다. 자랭이 병어입니다. 고시입니다. 고시. 20마리씩 들어있고, 이제 위아래 씨알 차이가 좀씩 나는데 이제 가정집에서 드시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20마리고 이제 12kg씩 나갑니다. 이렇게 다 12kg씩 나갑니다. 이거 한 상자에 10만원이고 이제 반 상자에 55,000원입니다. 고시입니다. 고시. 이렇게. 그리고 나막스입니다. 이거 5마리씩 판매하고 5마리에 이제 5kg 나가네요. 택배비까지 45,000원입니다. 나막스입니다. 씨알 큰 거입니다. 나막스. 여기까지 판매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